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첫 국정감사가 지난주에 끝났습니다. 시민단체들이 NGO 모니터단을 꾸려서 국정감사를 평가하는데요. 올해 이례적으로 상임위원장이 우수 의원에 포함될 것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. 자, 국회 정무위원회 이진복 위원장인데요. 이 자리 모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반갑습니다.
국정감사 기간 수고 많으셨죠?
아니 뭐 수고라는 게 있습니까? 당연히 해야 되는 업무인데요.
네, 지금 3선이시니까 지금까지 국정감사 많이 하셨는데 야당으로서는 처음이셨죠.
그렇습니다.
마치고 난 소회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?
상당히 헷갈리죠. 그래서 여당을 쭉 이렇게 9년간 하다가 이번에 야당으로 와서 그것도 위원장이라는 자리에서 회의를 진행한다는 것은 사실 좀 혼돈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. 근데 우리 국정감사라는 게 본래 행정부를 상대로 또 국회의원들이 국민을 대신해서 여러 가지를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이었으니까 그런 경험을 가지고 여야를 떠나서 국정감사에 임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아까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NGO 모니터단이 이 위원장님을 우수 의원으로 지금 꼽고 있는데요. 아직 확정은 아닙니다만 보통 질의를 많이 하는 의원들이 꼽히는데 위원장이 언급되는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것 같습니다. 본인이 좀 자화자찬하시긴 좀 그렇습니다만은 기회를 좀 드릴게요. 어떤 점을 높게 평가받았다고 보십니까?
저는 원칙적인 일을 했을 뿐입니다. 위원장이라는 자리는 사실은 회의를 원만하게 운영하는 자리거든요. 근데 간혹 위원장이 일반 위원들과 똑같은 행동을 하게 되면 위원회의 모습이 좀 이상해지기 시작을 하죠. 저는 위원장이 되면서 여야 위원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마주보고 있는 의원들을 상대로 질의를 하고 삿대질을 해서는 안 된다. 서로가 서로에 대한 배려를 하지 않으면 위원회는 늘 시끄러울 수밖에 없다. 내가 여러분들인데 의정활동을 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과 기회를 보장해 줄 테니까 상대를 보고 이야기하지 말고 정부를 보고 이야기를 해라. 아마 그런 것들을 들은 의원들이 잘 협조를 해줘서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.
네. 자, 공정거래위 국감에서 말이죠. 이 공공기관, 특히 코레일 임대수수료 문제 질의를 하셨는데, 자, 삼진 어묵이죠. 자, 연간 30억이었나요?
34억이었어요.
34억. 네. 자, 피감자들이 놀라서 입이 떡 벌어지는 모습이 전국에 방송이 다 됐는데, 자, 이 공공기관 임대료 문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?
참 큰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우리가 공공기관이나 공기업에게 세금을 들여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했고, 그게 개인 기업이 하는 것보다도 국민의 편익을 우선, 영업적 이익보다는 국민의 편익을 우선 하기 위한 무게중심을 두고 있기 때문에 그런 기업들이 있는 거거든요. 근데 공기업이 이 업무 평가를, 공기업 평가를 해서 우수한 점수를 받게 되면 직원들에게 인센티브를 많이 주니까 이 도에 지나친 영업 행위들을 해서 사실 백화점이 그런 일을 했으면 우리 사회가 지탄이 되고 난리가 났었을 겁니다. 최근에 서울의 어떤 역사에 빵집 하나 들어오는데 34억의 임대료를 썼다는 거 아닙니까? 빵을 얼마나 팔아야 34억을 법니까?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. 그럼 결국 부담은 전부 소비자예요. 이런 우리 사회적 모순을 제대로 정리해내야 된다는 생각으로 제가 좀 조사를 좀 오랫동안 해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
네, 네. 다른 질의도 하셨어요. 개성공단 불법 운영, 그리고 또 정부의 적폐청산 TFT 구성과 운영에 대해서 이 질의를 하셨는데, 자, 그런 지적을 하실 때 특히 어떤 점을 말씀하시고 싶었던 겁니까?
지난 정부에 사실 개성공단이 폐쇄가 되고 나서 개성공단에 투자했던 많은 기업들이나 근로자들이 참 엄청난 고통을 지금 받고 있지 않습니까? 거기에 들어가 있는 기업들의 자재나 기계들을 이 사람들이 동의 없이 쓰고 있다는 겁니다. 근데 우리 정부가 개성공단을 들여다보는 그 초소가 하나 있어요. 그 군 초소가 있는데 그쪽에서 이렇게 보면 공단 안에 싹 다 보여요. 근데 공단이 가동을 하고 있는 거를 정부가 몰랐다는 거예요. 그건 우리 국민의 재산이다. 왜 어떤 정부든지 국민의 재산을 지키지 못한다 그러면 국가로서의 존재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는 거 아니냐. 제대로 좀 판단을 해서 지금이라도 북한 정부에다가 강력한 항의를 하고 그런 일을 할 수 없도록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고요. 적폐 이야기가 나왔는데 어느 정권이든지 새로운 정권이 들었으면 과거에 잘못된 폐단을 없애려고 그러겠죠. 그걸 없애는 것이 적폐라는 뜻 아니겠습니까? 네. 나는 그런 면에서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이 적폐가 지난 정권을 보복하듯이 해서는 안 된다. 정치가 계속 발전하려고 그러면 그런 한계를 뛰어넘어야 되는 겁니다. 케네디가 정말 일본의 우에스기 로잔이라는 그 일본인을 가장 존경한다 그러는데 막부 시절에 그 양반이 일본의 그 우에스기 가문의 양자로 들어가서 그 지역을 개혁해내는 그런 책이 있었습니다. 우리나라에도 그 책이 나와 있는데요. 사실 계획은 어느 나라든지 참 어려운 일입니다. 계획을 성공하려고 그러면 자기 반대편에 있는 사람도 설득을 해서 같이 갈 수 있어야 그 계획은 성공할 수 있는 겁니다. 이런 것은 길게 가면 안 된다. 짧으면 짧을수록 좋으니까 이 정부도 그런 측면에서 적폐라는 것을 정리를 해내고 미래로 향해서 함께 뛰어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 과거 때문인 것 같은데요. 이 자유한국당이 지금 제1야당입니다만은 자, 바른정당 복당을 포함해서 이런저런 잡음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시끄러운 상황입니다. 이 다음 달에 원내대표 선거가 끝나면 좀 진정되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보수 진영 많은 분들이 지금 너무 비행기 양날개가 맞지 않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좀 회복을 위한 방법 어떤 게 있다고 보십니까?
사실 우리 당이 정권을 뺏겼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뭐 충격이 크죠. 그리고 국민들 지지율도 반토막 이상 났으니까요. 정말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는 정당이죠. 그러나 국가의 미래를 생각한다 그러면 지금 다시 털털 털고 일어나서 정상적 위치에 가야 하는데 그 속도나 그런 과정들이 지금 국민들에게 아직은 기대치에 못 미친다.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홍준표 체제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저는 솔직히 이 시대 때 그런 대표도 필요하다고 봅니다. 우리 당의 사람 의원들을 밖에서 간혹 웰빙 정당이다, 웰빙 의원들이다, 뭐 이렇게 비하하는 소리도 들리고 있지 않습니까? 사실은 야당답지 못하다는 이야기거든요. 그러니까 투쟁심도 좀 떨어지는 것 같고, 그렇다고 이 정부에 대해서 무엇을 잘못했는지에 대한 시시비를 제대로 가리지 못한다, 이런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을 만들어가는데 홍준표 같은 대표도 필요한 거 아니냐라는 측면에서 다소 시끄럽고 잡음은 있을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는 지금 정상적으로 우리 당이 갈 길을 가고 있다. 그래서 이렇게 간다 그러면 다음 지방선거도 국민이 견제 기능을 위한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이진복 위원장님께 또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요. 이 지방선거 때마다 사실 시장 후보군의 이름들을 계속 올리셨는데 지금 이제 한 반년 이상 남지 않았습니까? 이 정치는 생물이라고 많은 변화가 있을 수 있는데 어떻게 생각이 <laughs> 어떠십니까?
글쎄요, 자꾸 제가 시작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평을 해주는 거는 고마운 일입니다만은 능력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시장을 하려고 그러면 참 많은 준비를 해야 됩니다. 350만의 시민을 책임져야 되고 그들의 어떤 미래를 결정지어줘야 되는데 단순하게 내 정치적 욕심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다. 그래서 저는 준비도 안 돼 있고 더 훌륭한 사람들이 해서 부산을 더 멋진 도시로, 부산 시민을 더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분이 있다면 저는 뭐 기꺼이 돕겠다라는 생각으로 있습니다.
네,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고요. 앞으로도 더 많은 활약 기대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